있네. 자, 열한 시부터 일하더만 아직도 역대 의장. 자, 요 본회의장 한번 보시다. 예, 요 의장실인가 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혹시 의장님 계십니까?
네?
의장님, 예.
네.
의장님이십니까?
아, 의장님은 손님하고 말씀 주세요.
아, 의장님, 안녕하십니까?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대화 좀, 어, 누가 잡는 거야?
왜, 왜 들어가신?
아, 의장님 얼굴 한번 소- 이야기 좀 하려고 해요.
그리고 찍으실 때는 말씀.
기다리면 됩니까? 방, 얼마, 얼마나 기다리면 됩니까?